아, 우리 심야 보일러를 트는데, 아, 우리 심야 보일러 어, 통이 세 개 있는데 하나가 고장나서 두 개를, 어, 두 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용량이 조금 모자르는지 종일 틀어놔도, 아니 매일매일 끄지를 않고 틀어놔도 십칠 도 이상을 잘 안 올라가요. 그래서 우리 나집사님이나 우리 장로님들이 매일 점검을 하면서 이걸 어떡하나라고 그래 고민합니다. 어, 대책을 우리 당회에서 강구할 것이니까 에, 올해까지만 좀 참읍시다. 그래서 너무나 죄송하고, 제가 여러분들, 제가 추운데 여러분들도 안 많이 추-, 추우시겠습니까? 우리 감기 걸린 가운데 오늘 예배 드리기 위하여 오신 우리 황건사님이나 또 어르신들, 또 아이들 데리고 온 우리 인선 집사님 뿐만 아니라 우리 희정 집사님이야 아이들 같이 이렇게 예배 드리러 오셨는데, 아, 너무 춥구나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여러분, 어, 좀 바뀐 게 없습니까? 교회에 내 얼굴이 바뀌었습니까? 여러분들 아무것도 지금 감각 없이 앉아 있습니까? 내년도 표도 바뀌고 성구도 바뀌었고 다 바뀌었는데 멍청하게 앉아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강조를 했고요. 가실 때에 여러분 그 달력 준비했습니다. 우리 길게 거는 달력 육십 개 했고요. 탁상으로 세우는 것 사십 개 했습니다. 요즘, 어, 뭐 스마트폰이 있어서 젊은 분들은 달력 뭐 많이 필요 없는데요. 우리 또 어르신들 다 가정에 한 가정에 하나씩 세우는 것, 어, 거는 것 가져가시고, 또, 어, 책상에 필요하신 분은 탁상 달력 똑같은 것이니까요. 어, 우리 교회 것 가져가셔서 그렇게, 어, 사용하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이루라. 여러분 많이 들어본 말이죠. 아, 우리가 저 소망 가운데서 이천십구 년도를 우리가 살았으면 좋겠고요. 어, 제 좌측에 있는 성구는 여러분 시편 백이십팔 편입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다 찾아보세요. 백이십팔 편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삼 대 신앙 계승하여 나의 평생에 어, 교회의 부흥을 볼지어다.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내 자녀의 자녀를 볼지어다. 이렇게 시편 백이십팔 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팔 편 오, 육 절을 여러분들 한번 나중에 찾아보시고요. 그렇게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매 연말이 되면 보편적으로 교회가 달란트 비유라든지 므나 비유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통하여 한 해의 결산, 또 우리 인생을 돌아보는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우리 인생이 끝난 것 아닌데 제가 여기에 초점을 맞추어서 설교를 할 것인가 라고 고민을 하다가, 그래 우리가 반성하는 의미에서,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반성하는 의미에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 주신 이 잠언의, 지혜서인 잠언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한번 생각해보자 하는 생각에서 기도하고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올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마지막 주일을 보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아보게 하셨구나라는 생각으로 말씀을 함께 들으면서 은혜를 받았으면 합니다. 제가 이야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어느 나라 임금님이 왕세자비 될 자부를 얻기 위해서 온 나라 곳곳에 방을 붙이고 귀한 집안의 규수들을 모아서 일일이 심사를 합니다. 그 중에 마지막 후보로 열 처녀가 발탁이 되었습니다. 시아버지가 될 임금님은 이 열 처녀들에게 한 가지 숙제를 내주었습니다. 그것은 쌀 한 되로 한 달 동안 먹고 지내다가 오라는 것입니다. 어떤 처녀는 이것을 가지고 죽을 쑤어서 한 달 동안 먹었습니다. 또 어떤 처녀는 여러분 한 대로 삼십 등분을 해서 하루하루를 그렇게 삼십 일 동안 먹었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지내다 한 달 후 열 처녀들이 다시 궁정으로 돌아왔는데, 그런 때 모두가 영양실조입니다. 비실비실합니다. 아예 어떤 처녀는 쓰러져서 엎여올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 열 처녀 가운데 유독 한 처녀는요, 얼굴이 환하고 예뻐졌을 뿐만 아니라 떡까지 한시루 머리에 이고 궁정으로 들어서는 것입니다.
의아해진 임금님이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해서 쌀 한 되로 한 달 동안 먹고 또 떡을 해가지고 왔느냐? 그랬더니 이 처녀는 왕에게 고합니다. 그 쌀을 그냥 가지고 있었어야 되겠습니까? 저는 우선 그 쌀로 떡을 만들어 가지고 나가서 장사를 했습니다. 거기서 남은 이윤으로 쌀을 사고 또 떡을 만들어 팔고 해서 저도 먹고 집안 사람도 배불리 먹었습니다. 그리고 임금님도 맛보시라고 이렇게 떡을 새로 빚어 가지고 왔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누가 여러분 왕세자비가 되겠습니까? 결국 이 처녀가 왕세자비로 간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 들은 이야기지 않습니까? 한 번쯤, 한 번쯤 다 들은 이야기일 겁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는 많다 적다 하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가졌다 못 가졌다 이렇게 불평합니다. 이루었다 안 이루었다 이것으로 평가를 합니다. 깊이 생각해 봅시다. 좀 더 생산적인 부지런함이 있어야 합니다. 좀 더 머리를 쓰는 그런 의미의 부지런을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지런이라고 하면 열심히 움직이고 돌아다니는 것만으로 아는데, 사실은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학생의 부지런함입니다. 학자가 연구를 열심히 하는 것도 학자의 부지런함입니다. 성도가 거룩을 위해서 여러분 몸부림치며 힘쓰는 것도 저와 여러분들의 부지런함입니다. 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고, 세상에서 여러분 우리가 죄짓지 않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것, 이건 성도의 노력이요 부지런함이라고 봅니다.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요즘에요, 한계에 도전한다라는 말을 한 번씩 듣습니다. 그런데 이 한계라는 말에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계를 넘어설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해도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마라톤 선수가 시합에서 뜁니다. 아무리 뛰어봤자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뛸 수 있는 한계가 있단 말입니다. 흔히들 기록이라는 말을 합니다마는 그것도 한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록도 한계 안에 있단 말입니다. 한계를 넘어선 기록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 고로 한계를 넓히려 한다든지 넘어서려고 하는 망상, 그것은 그릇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그렇다고 한계에 대해서 불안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주어진 한계를, 나의 한계를 알고 한계 안에서 최선을, 최선의 생을 사는 것이 여러분 우리의 부지런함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믿음의 그릇대로 여러분 우리를 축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재능대로 은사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내가 가진 축복과 은사를 감사히 생각하고 여러분 최선을 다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 부지런한 자, 착하고 충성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요, 여러분, 나 내가 받지 않은 축복과 내가 받지 않은 능력 가운데서 남을 시기하고 남을 남이 가진 것을 여러분 남의 떡이 커 보인다고 욕심을 내면 우리는 게으른 자가 될 것입니다. 그럼 이제 부지런의 반대인 게으름에 대하여 생각해 봅시다. 오늘 본문에 게으른 자라는 말이 나옵니다. 히브리 말로 아첼이라는 이 말인데 구약 성경 오늘 읽은 잠언서에만 열네 번이나 게으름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 잠언서를 읽어보니까요, 게으르다라는 말, 게으름에 대해서 열네 번이나 나와요. 아주 의미가 깊습니다. 우리는 이 말이 일반적인 의미의 게으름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마세요. 게으름도 병입니다. 일단 한번 이 병에 걸리면요, 치유받지 못하면 계속적으로 더 게으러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외국인 사역을 하지만 노숙자 사역을 하는 목사님들을 좀 압니다.
노숙자 사역을 하는 목사님들을 들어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처음에는 자기들도 무조건 도와주기만 했대요. 밥을 해가 주고 또한 그들을 도와주기만 했는데요. 지금은 노숙자 사역이 조금 여러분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재활로 바뀌었습니다. 재활로. 도와주다 보니까요, 그들을 더 피폐하게 만들거든요. 심지어는요, 노숙자들이요, 죄송합니다만은 모두가 다 그렇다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노숙자 사역을 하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하는 말이 그래요. 자기들이 식사를 주고 예배를 드리고 천 원을 주면 여러분, 이 노숙자가 어디는 얼마를 주고 어디는 어떤 반찬을 맛있게 해주고 이걸 다 자기들끼리 공유를 한답니다. 그래서 돈 많이 주는 곳, 그 다음에 맛있게 여러분 식사를 주는 곳, 이런 곳을 세 곳만 딱 찾아다닌대요, 하루에. 그러면 삼천 원을 가지고 여러분 죄송스럽습니다만은 컵라면 하나에 소주 한 병 딱 사서 여러분 자기 전에 딱 먹고 그렇게 하루를 딱 끝낸다고 합니다. 몇 명 모여서. 이제는 여러분 이 게으름이 병입니다. 더 게으르게 됩니다. 잠언 이십육 장 십사 절에 보면 아주 재미있는 표현이 말씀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문짝이 돌 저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일어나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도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에서 깨어 일어나겠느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한심합니다. 게으른 자는 잠이 많습니다. 안 그래도 미국에서 영원히 푹 잘 텐데 너무 자려고 하지 맙시다. 잠을 많이 자는 것 문제입니다. 병들어서 잠을 많이 자기도 하지만 잠을 너무 많이 자서 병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게으른 자는 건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고로 부지런해야 합니다. 좀 더 여러분 귀찮더라도 내년에는 새벽 기도도 나오시고, 제 바람입니다. 한밤 기도에도 참석하셔서 기도하시고, 교회 여러분 좀 수고하는 것도 얼마나 귀찮겠습니까? 제가 압니다. 일주일 동안 사회에 나가서 세상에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여러분 치기도 하고 스트레스 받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할 건데 주일까지 와서 식사, 봉사, 청소, 수고 이런 것 하려면 여러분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쉬는 날 혹은 휴가 때 실컷 자야지 하면서 스물네 시간 자보아봤자 잠은 또 모자랍디다. 밤에는 밤대로 낮에는 낮대로 끝이 없습니다. 항상 게으르면 잠을 핑계댑니다. 또 잠언 이십육 장 십오 절을 보니까요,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더 괴로워하느니라. 참 기가 막힌 이야기입니다. 이게 무슨 꼴입니까? 게으른 자는 그릇에 손을 넣고 음식을 입에 올리는 것까지 귀찮아한다는 것입니다. 게으름은 끝이 없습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게으름은 꼭 육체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정신적인 게으름이 따릅니다. 그래서 게으른 자는 꼭 변명과 핑계가 많습니다. 시기와 질투가 생깁니다. 나, 내가 나는 안 하면서 남이 안 하는 것을 헛떴습니다. 나는 안 뛰면서 남이 안 뛰는 것을 비난합니다. 나는 게으르면서 남이 부지런한, 부지런한 것을 시기합니다. 이런 못된 여러분 성격이 생깁니다. 여러분, 대개 보면 게으른 자는 남을 비판하고 비난하고 불평하며 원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뒤에 앉아서 비꼬고 비난하고 비방할 뿐만 아니라 모든 책임을 남에게 돌립니다. 내가 잘못된 것도 남 탓이요, 내가 못 사는 것도 여러분 나라 탓이요, 억울한 것도 다른 사람 때문에 이런저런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을 한단 말입니다. 내게 일어나는 잘못된 것은 저 사람 때문이고, 내가 이런 처지와 이런 형편에 처한 것은 제도 때문이고 환경 때문이고 잘못 때문이라고 여러분 아담과 하와의 심보를 가지는 것이 게으른 자의 특징이다 말입니다. 보십시오. 가난하다 보니 어떻고 어떻게 보니 안 되고 게으른 자는 말이 많습니다. 그래서 근심도 번민도 많습니다. 성경을 여러분 또 보니 잠언 이십이 장 십삼 절에 재밌는 또한 말씀이 있는데요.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찍, 찍히겠다 하는, 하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사자가 밖에 있다. 그래서 내가 못 나간다. 이런 것입니다. 안 나가는 것이 아니라 못 나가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이 무너질까 집 밖에 나가지 못하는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하늘이 무너지면 집인들 안전하겠습니까? 핑계요, 변명이다 말입니다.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 모험 아닌 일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인생도 그렇고 올 한 해를 보더라도 여러분 모험 아닌 것이 어디 있었고, 우리가 가본 길이었습니까? 이천십팔 년도 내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모두가 시작이 모험이요, 모두가 시작이 미궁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이에요. 올 한 해를 돌아보더라도 모두가 모험이었으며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 게으른 자는 처음부터 안 합니다. 시작부터 잘못된 결과를 생각합니다. 그리고 포기합니다. 불평합니다. 핑계댑니다. 이뿐입니까? 게으른 자는 기회를 놓칩니다. 잠언 십이 장 이십칠 절에 보면 게으른 자는 그 잡은 것도 사냥하지 아니하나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기회를 놓쳐버립니다. 은혜의 기회, 축복의 기회를 게으름 때문에 다 놓쳐버린다는 것입니다. 한 번은요, 토머스 에디슨 여러분 아시죠? 이 에디슨에 대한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에디슨은 평생 많은 발명을 하여 발명왕이라는 이름을 가졌고요, 이천여 개의 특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한 친구가 자기 아들을 와서 에디슨에 부탁을 합니다. 자네가 일평생 살면서 느끼면서 가장 귀하다고 생각한 한 가지를 내 아들에게 이야기해 주게. 내 아들은 지금 사회를 향하여 첫 출발을 하려 한다네 라고 그랬더니 이 에디슨이 담담하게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앞으로 무슨 일을 하든지 일하는 동안에는 시계를 보지 말게. 여러분, 그 당시에는 뭐 스마트폰이 있겠습니까? 뭐가 있겠습니까? 에디슨이 시계를 보지 말게. 이 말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 일하는 동안에는 그저 열심히 일을 하고 언제 마칠까 해서 시계를 자꾸 보지, 보지 말라는 뜻이기도 하지만, 보수라든지 일한 결과라든지 칭찬이라든지 하는 생각을 하지 말고 오직 일만 열심히 하라는 가르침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설교를 하면서 대지 일 번, 대지 이 번, 대지 삼 번 보통 우리가 설교를 그리 배웁니다. 설교를 듣는 여러분들도 대지 일 번, 첫째로 여러분 어떻습니다? 둘째로 어떻습니다? 이러면요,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다고 생각하고 마음을 놓는 경우가 있겠죠. 여러분, 보수라든지 이런 결과라든지 칭찬이라든지 이것은 나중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우리 보상받읍시다. 상급으로 받자는 것입니다. 한 번은 이 에디슨이 팔순이 넘은 거의 생일 축하잔치에 여러분 친구들이 다 모여서 한 친구가 안부차 묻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느냐고 물었을 때에 에디슨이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나는 매일 다섯 시간 쉬고 나머지 시간은 연구실에서 일하네. 나는 나의 장례식 삼 일 전까지 이렇게 살고 또한 일할 걸세 라고 그가 자기 안부를 물은 친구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실제로 에디슨은 그가 미리 얘기한 그대로 일생을 마쳤다고 합니다. 여러분, 팔순이 넘도록 일할 때 그는 무슨 생각을 하였겠습니까? 보수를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 칭찬을 생각한 것도 아니고 성공이나 명예를 생각한 것도 아닙니다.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 이것이 부지런함입니다. 저는 저 자신을 보면서 이천십팔 년도 이 마지막 주 오늘 한번 깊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나는 얼마나 부지런했을까? 나는 얼마나 게을렀던가? 또한 얼마나 축복을 생각하고 일했고 칭찬을 바라보, 바라보고 또한 일했고 여러분 보수를 생각하고 내가 뛰었던가? 여러분, 이런 생각으로 헌신하고 수고했다면 과연 내가 충성한 것인가? 저는 제 자신을 돌아봅니다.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 얼마나 많이 수고했습니까? 한 해 동안 여러분 말씀을 드리지 않더라도 여러분들 다 압니다. 어려운 교회, 여러분 힘든 상황, 그리고 경제적으로 넉넉치 못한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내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되고 우리 교회의 여러분 지체되었다는 것으로 얼마나 수고하고 얼마나 땀 흘렸고 얼마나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헌금하였고 얼마나 여러분 노력했는가를 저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도 아실 것입니다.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하나님의 큰 축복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게으른 자가 되지 맙시다. 저는 말씀을 맺으면서 여러분 항상 연말이 되면 말씀드린 달란트 비유의 말씀 가운데 한 가지를 제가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달란트 비유에서 하나님께서 주인이 책망하신 비유가 무엇입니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게으른다는 말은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악하다는 말은 너무 지나친 것 같습니다. 왜요? 본전 그대로 가져오지 않았습니까? 본전 손해보지 않고 그대로 가져왔는데 왜 악하다고 주인이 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으름의 개념입니다. 게으름과 악함은 동일한 것입니다. 악한 마음에서 게으름이 오는 것입니다. 이유는 내게 주어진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습니다. 내가 게으른 책임을 남에게 돌리고 환경을 탓하고 세상으로, 세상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그런 고로 여러분, 게으름은 불신앙입니다. 그런 고로 그 사람은 악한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기회, 내게 주어진 능력, 내게 주어진 현실 이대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고 소중한 것입니다. 내가 한 일, 또한 지나온 올해의 삶, 이룬 업적뿐만 아니라 우리의 헌신과 수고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건강 주셨죠? 이만큼 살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셨지 않습니까? 다 없어졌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내 가정을 돌아보고, 여러분 내 직장과 내 생업과 여러분 내 하는 일들을 돌아볼 때에 이만하면 이만하면 감사한 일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자녀들 여러분 볼 때에 건강하게 또한 잘 자라주니 감사하지 않습니까? 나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더디 응답하셨지만 응답하여 주신 그 모든 것이 소중하고 감사한 것이지 않습니까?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나의 부족함도 있었지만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이룬 업적과 하나님의 축복을 생각할 때 그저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일 뿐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또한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게으른 자여, 개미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여러분, 더는 아무 탓도 하지 맙시다. 더는 더, 더 이상 원망도 하지 맙시다. 내게 주어진 여건과 시간 안에서 올해도 얼마나 충성했느냐, 얼마나 최선을 다했느냐, 얼마나 질적으로 양적으로 풍성했느냐, 거기에 우리의 결산이 있고 성과가 있고 하나님의 칭찬이 있는 것입니다. 미래는 하나님께 맡깁시다. 내년 이천십구 년도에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시다. 내년 어찌 될지 우리가 모릅니다. 미지요 미궁입니다. 여러분, 아무도 가보지 않는, 전 세계 어떤 누구도 가보지 않는 이천십구 년도 내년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아무도 안 가봤습니다. 아무도 안 살아봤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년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방법 없습니다. 농부가 충성을 다한 것처럼 내 본분은 오늘, 올해, 여러분 마지막 일주일 맞이하지만 내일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